우리는 굉장히 많은 염려들을 안고 살아가요. 근데 예수님은 염려를 제거해라. 염려를 품지 말아라. 자녀 염려하지 말고, 건강 염려하지 말고, 먹을 거 염려하지 말고, 물질 염려하지 말래요. 왜 그러냐는 거예요. 이유가 두 가지예요. 왜냐하면 염려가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그러니까 염려한다고 뭔가 해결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막혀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뭐라 그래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너희는 마음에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너희는 하나님을 믿으라는 말은 너희의 걱정거리, 너희의 염려거리를 위임하라. 책임을 지어 맡겨라. 이 뜻이에요. 그 순간에 염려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된다는 거죠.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여러분의 염려를 맡기면 그 염려는 하나님의 염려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책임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맡겼으면 하나님이 나의 염려거리를 나의 삶에 합력하여 유익이 되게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어라. 믿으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마지막 권면을 해요. 11절 말씀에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을 믿으라는 말이 또 나와요. 이게 뭐예요? 믿는다는 단어가 현재 능동태예요. 현재 능동태라는 말은 right now예요. 지금 바로, 지금 바로 하나님께 맡기고 지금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책임지고 해결할 것이라는 것을 지금 믿으라는 얘기예요. 아멘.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든 염려를 지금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지금 믿으세요. 뭐라고? 하나님이 나의 염려를 갖다 버리는 게 아니라 내가 염려하는 그 일을, 자녀를 유익하게 하고 밝은 미래로 만든다는 사실을 지금 믿으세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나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세요. 그렇게 맡길 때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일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염려 아웃, 믿음 오케이, 주가 일하실 것입니다.